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같은죄인살리신 찬송가 305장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사부성가처럼 치는 것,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우리 펼치는 화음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렵지 않아서 두 개 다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시작은 레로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솔. 자, 갈 때 못 갖춘 마디니까 레가 혼자 먼저 시작하고 레, 솔, 올, 시, 솔, 시, 둘, 라, 솔, 올, 미, 레. 그리고 또 1번으로 2번 펼쳐서 4번 해서 5번으로 레까지 가야 되고 붙임줄 기다렸다가 시, 레, 에, 시, 레, 시 2번 하고 1번으로 미, 이, 솔, 솔, 미, 레, 둘, 1번, 3번, 둘, 붙임줄이 있으니까 또 솔은 치지 않고 기다립니다. 그리고 아, 둘, 셋, 맨 이렇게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래는 4부 둘, 3, 둘 이렇게인데, 자, 우리는 레 하면서 멜로디를 우리 잘 읽겠다고 결심했죠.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 멜로디를 레 치고 G 코드 치면서 둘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나, 가, 아, 튼, GB 코드 이렇게 GB 코드, G 코드에서 한번 자리 바꿈하면 시, 레, 솔, 그쵸? 죄인 C 코드 하면서 리 다시 G 둘 하고 여기서는 E 마이너로 가겠습니다. 미, 솔, 시, E 마이너로 A 코드 둘, 하나, 둘, 셋, 왼손만 시, 레, 에, 시, 레, 시, GB 코드, C 코드, 둘, E 마이너 코드, 미, 솔, 시, D 코드, 레, 파, 샵, 라, 둘, 라, G 코드 하고 왼손 한 번 더 치고 아멘은 오른손도 같이 C 코드, 그리고 오른손은 GB 코드, 왼손은 G 코드, 오른손은 시, 레, 솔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, 자, 이번에는 이 코드를 펼치면 되는 거예요. 멜로디는 똑같이 치시면서. 그래서 레는 혼자 못 갖춘 마디 레 가고 펼치고, 그죠? 우리 G 코드 펼치는 거 솔에서 레, 솔.
솔, 레, 솔 양 사이드는 같고 가운데에는 끝나는 코드에 끝나는 음에 2번을 갖다 대고 솔, 레, 솔. 그쵸? 그러면 GB 코드는 시, 솔, 시. 그쵸? 요렇게니까 시, 솔, 시 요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나, 갓 할 때 레, 솔 하면서 펼치고 나머지 오른손 치면 돼요. 그리고 펼치고 오른손 치고 펼치고 미 또 G 코드 펼치고 오른손이 또 치고 그리고 E 마이너 펼치고 오른손 치고 A, A 코드 라, 미, 라, 라, 미, 라 치고 라, D 코드 하고 D7. 여기서는 D 코드 하고 한 칸 아래로 왼손이 하고 레 또 펼치고 오른손 나머지 다 치면 돼요. 레 하면서 다 치고 오른손 나머지 다 치고 GB 코드 다 치고 다 쳤죠? 그리고 1번 E 마이너 미, 시, 미 하고 오른손 치고 D 코드 하고 아니면 D7도 좋아요. G 코드 이렇게 솔, 라, 시 이렇게 해도 되고 솔 그냥 솔로 마무리해도 됩니다. 그래서 계속 펼치는 훈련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많이 해보시고 또 역시나 가사가 너무 좋잖아요. 가사를 많이 많이 묵상하시면서 가사의 은혜 받으시고 그 은혜들을 손가락으로 또 표현해 내시도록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